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애들 선반을 좀 만들어 볼게요. 얘 나무들은 어디서 구했냐면 가까운 목재상에 한번 가보세요. 저는 주로 스프러스나 레드파인을 써요. 얘 같은 경우에 스프러스인데 대략 한 오만 원 후반대에서 육만 원 초반대 할 거예요. 레드파인은 조금 더 비싸요, 얘보다. 근데 이 합판은 어떻게 나오냐면 굉장히 크게 나와요. 저는 이 합판을 가까운 공방에 가가지고 켜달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켜왔습니다. 제가 필요한 치수만큼. 그리고 요 나무도 삼천육백으로 나와서 아파트에 안 들어가서 공방 사장님한테 잘라달라 그랬어. 만약에 가까운 공방도 없다 하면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재단해서 택배로 좀 보내달라 그래요. 근데 재단비는 별도예요. 이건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선반 쭉쭉쭉쭉쭉쭉 만들어가지고 그냥 응, 하면 돼. 자, 어디서부터 스타트를 해볼까? 너무 이쪽으로 붙으면 가다가 이게 찔 수도 있으니까 살짝 요 정도에서 갑시다. 만들어 봅시다. 칠백으로 한번 잘라봅시다. 칠백. 그 다음 제일 얇은 놈이랑 그 다음 얇은 놈을 똑같이 칠백으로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대봐요. 자, 딱 맞네. 그 다음 얘를 조립해 줄 건데 이렇게 얘가 앞면이 될 거고 얘가 뒷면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죠. 자, 뒷면은 좀 튼튼해야 되니까 피스로 박아줄게요. 자, 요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이 앞에는 피스로 박아버리면 보이는 부분이라 굉장히 보기가 싫어. 얘는 타카로 박아줘야 돼요. 본드를 한번 싹 발라줍니다. 목공용. 그 다음에 타카로 이렇게. 자, 샌딩기로 모서리를 한번 싹 갈아줘. 자, 이제 여기에다가 하나 박아줄 건데 수평 잘 맞춰서 체크를 하나 해줄게요. 요 정도면 그냥 해. 대충. 요 정도, 요만큼, 요만큼. 벽이 콘크리트라 콘크리트 비트로 뚫어야 돼요. 둘이서 하면 누가 여기서 잡아주면 되는데 혼자니까 저는 여기에다가 체크한 다음에 그냥 박을게요. 자, 여기 벽을 체크를 해. 여기에서 치수를 재는 거죠. 한 대략 십 센티미터? 이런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딱 좋다. 콘크리트 비트 뚫을 정도를 이렇게 테이프로 감싸줘요. 그리고 뚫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 칼블럭을 심어주세요. 자, 그리고 얘 체크해서 박아줄게요. 얘가 아까 십 센티미터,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 스크류 피스로 이렇게 박아서, 자, 이렇게 하면 선반 하나 만들었습니다. 두 개만 박아도 튼튼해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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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지? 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가지고 한번 붙여볼게요.
저는 이렇게 한번 달아봤어요. 여기 한번 올라가서 깡총 뛰고 중간 보스 만나서 물리친 다음에 춘자 오른팔 여기서 물리치면 끝판왕 춘자. 아, 뭐래 이씨. 여기에다가는 간단하게 제가 식탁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상판을 하나 이렇게 잘라봤어요. 자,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 다 앉아가지고 이제 짜장면이랑 밥 먹으면 돼. 어이가 없네. 길이를 한번 재줍시다. 팔백사십 나오네요. 팔백사십. 지금 얘가 투 바이 포인데 얘를 팔백사십을 한번 잘라주죠. 두 개. 오 밀리미터만 줄입시다. 팔백삼십오. 그리고 얘를 사십오 도로 양쪽으로 잘라줄게요. 자, 요렇게 잘라졌어요. 방금 자른 거랑 얘는 조립을 해서 식탁 다리가 될 거예요. 근데 보통 식탁 높이가 칠백오십이에요. 줄자로 지금 식탁 재보면 거의 그 정도 나옵니다. 지금 상판이 하나 들어가야 되니까 칠백삼십. 근데 유리를 하나 넣을 거야. 그럼 칠백이십오. 이중 비트로 팔백삼십오짜리 위에를 홈을 파주세요. 이거 귀찮다고 그냥 박아버리면 쪼개져 나무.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조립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한 가지 팁이라면 이거 박을 때 박아주려고 하는 쪽이 앞으로 조금 튀어나오게 해요. 이쪽을. 자, 잘 맞았어요. 자, 하나 됐습니다. 이제 얘가 다리가 되는 거예요. 얘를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 식탁 끝납니다. 이렇게 다 만들고 모서리 부분 샌딩 한번 해줄게요. 자, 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면 잘 맞춰서 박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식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게 처질 것 같은데 안 처져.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하면 밑에 콘센트도 쓸 수 있고 좋죠? 자, 이제 의자를 두 개 만들어 보죠. 의자는 이 안으로 쏙 들어가면 좋으니까 구백 정도면 되겠네요. 저 틈에 딱 맞추면 얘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좀 여유 있게 팔백으로 자를게요. 그리고 의자 높이는 사백오십이니까 상판 두께 십팔 밀리미터인데 이십 밀리미터 대략 빼고 사백삼십을 잘라주면 되겠죠? 아까처럼 사선으로.
이렇게 여덟 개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얘 넓이만큼 네 개를 또 잘라주면 되겠죠? 사백십오. 의자가 두 개니까 여덟 개. 자, 헷갈리지 않게 사백십오짜리에다 구멍을 싹 뚫어주죠. 조립을 하나씩 해주죠. 자, 샌딩을 한번 해보죠. 자, 얘도 간단해요. 자, 다 만들었어요. 제법 근사한 의자와 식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의자가 좀 불안해 보이신다는 분들도 막 계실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 이 년 동안 이러고 쓰고 있어. 등받이 있어봐야 의미가 없어서 밥 먹을 때 항상 이렇게 먹으니까. 그리고 제가 가구를 원목으로 짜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목수니까. 두 번째는 고양이들 여기다 스크래치를 잘 해놔. 어, 좋아라 해. 식탁을 만들었으니까 뭘 만들까? 지금 요거 상판이 하나 남았는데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벤치 하나 만들죠. 소파는 놓을 수가 없어서 애들 때문에 천육백 정도면 되겠네요. 고민 따위는 없어. 그냥 잘라. 자, 이렇게 잘라주고, 자, 얘로 천오백육십사를 잘라주죠. 자, 이렇게 하면 또 간단한 벤치가 만들어졌어요. 자, 일 갔다 오면 집에 와서 좀 이러고 쉬어야지. 자, 이렇게 만들면 절대 가운데 안 쳐져요. 거즘 나무도 다 써서 없어요 이제. 근데 이쪽이 너무 허전해. 여기에다가 시계나 하나 만들어서 걸어주죠. 고장난 시계나 뭐 마음에 안 드는 시계 같은 거 버리지 말고 이렇게 놔둔 다음에 이걸로 시계를 만들면 돼요. 저는 시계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뭔가 막 그럴싸하진 않는데 신기하잖아요. 내가 만든 시계 디아이와이. 얘가 이렇게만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그냥 일반 시계 같잖아, 어디에서 산 거. 나만의 시계를 만들 거면 어떻게 만드냐? 켜져라! 뒤에다가 등 넣어버렸어. 이게 밤에 보면 굉장히 예쁠 거예요. 저녁에 한번 켜볼게요. 요 벽도 뭔가 좀 허전해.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얘를 요렇게 한번 걸어주면 어떨까 싶어요. 얘는 전면에서 보면 피스 자국이 보이면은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그냥 뚫어버려. 이렇게 칼블럭 박아주고 그냥 삼십이 밀리미터짜리로 이 정도 한 다음에 잘 맞춰가지고 빵! 빵! 박아줘. 이렇게 하면 여기 피스 자국이 딱 보입니다. 여기를 뚫어줘, 살짝만. 앞에까지 뚫리면 망해요.
네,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돼요. 자, 지금 딱 좋네요. 오케이, 브라보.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인테리어가 처음 분위기랑은 완전히 다 달라졌죠. 완전 그냥 다 새집 돼버렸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이거 언제 다 치우냐. 오늘의 일은 내일로 미루자. 오케이, 좋았어. 내일 하자. 아이씨, 청정기 씨. 얘는 지금 불투명 실리콘이에요. 흰색은 요런 코너 있죠, 몰딩 요런 데만 써주고 요런 바닥 부분은 불투명으로 짜주는 게 티가 안 나요. 그냥 대충 쏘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손 한번 싹 문질러줘도 안 보여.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싸줘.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막 싸버려. 티 안 나. 걸레받이를 진짜 개 거지같이 붙여도 실리콘이 다 알아서 해줍니다. 됐어. 또 어디 말만 해. 다 싸버리라니까. 여기 보일러실인데요. 대부분 목수들 보면 이런 데 안 보이는 데 있죠. 자기 집은 안 쏴. 나도 안 쏴. 귀찮아서. 죄다 고양이 털이, 죄다 고양이. 아이, 옷이 더럽다. 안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콩이 어디 갔어? 콩이 어디 있어? 콩이 이리 와. 어떻게 이번 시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아파트 인테리어가 제 주 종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어, 한번 해봤습니다. 어, 대충. 원래 공사는 굉장히 일찍 끝났어요. 일월 말 정도에 끝났으니까 한 이십오 일 걸렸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총 예상 금액이 팔백이었는데 한 사십만 원 정도 오버된 것 같아요. 근데 그 금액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제가 협찬받은 거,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라 형이 다 협찬해 줬기 때문에 그것도 포함을 시켰어요. 그냥 원가로 따져가지고. 조명값은 제가 들어간 비용에서 빼야 되는데 사실상 여러분들도 보기 편하게끔 제가 엑셀 파일로 만들어 놓긴 했어요. 아파트 리모델링이 영상 속에서는 조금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상 부딪히면 좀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그냥 사람 불러요. 저는 또 다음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플로였습니다. 어, 좋아. 아이고, 아이고.